구십 년대 한국 판타지의 전설 퇴마록이 애니메이션으로 스크린을 강타했습니다.
설교주의 광기는 예견된 일이네.
오 년의 제작 기간, 최첨단 쓰리디 카툰 렌더링 기술로 완성된 K 오컬트 블록버스터가 역주행 중입니다.
하늘 위에 올라서야 신이 되는 거야. 살려줘!
쓰리디 카툰 렌더링 기술로 원작의 웅장한 세계관 완벽 재현한 퀄리티로 많은 사람들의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스페인 시체스 영화제, 프랑스 안시 애니메이션 페스티벌 공식 초청도 받았습니다.
이적을 행하는 신부님이라 알고 있소만.
끝장 보자고!
그렇다면 퇴마록이 한국 애니메이션의 새 역사를 쓸 수 있을까요? 손익분기점 백만 관객 돌파가 가능할까요? 당신의 선택이 퇴마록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더 많은 소식은 구독과 팔로우 부탁드려요.
모든 이들을 구하리라!
내게 주어진 길을 가야겠지. 내가 필요한 곳이라면 그게 어디든.